서동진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월 사일 토요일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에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 너희가 알리라. 보라, 온 땅의 주의 언약궤가 너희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나니 이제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열두 명을 택하라. 온 땅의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서리라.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 여호수아는 광야 사십 년의 시간 동안 그곳에서 나고 자란 광야 이 세대들의 믿음과 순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은 출애굽 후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생활하다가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광야 일 세대가 모두 죽고 광야 이 세대의 무대가 시작되었는데 요단강을 중심으로 요단강 동쪽에 있는 아모리 왕과 바산 왕을 물리쳤습니다. 그리고 요단강 동쪽에 있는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요단강을 건너 서쪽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오늘 본문이 이 요단강을 건너는 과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단강 건너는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팔 절 말씀입니다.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하나님은 요단강을 건너는 방법으로 뭐 좋은 나무로 배를 만들어서 건너가라, 혹은 줄을 매달아서 줄을 잡고 건너가라, 이런 식으로 방법을 말씀하시지 않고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 물가에 도착하면 요단강에 그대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널 때 요단강이 어떤 상태인지 말씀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십오 절 전반부의 말씀입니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 이 세대들이 요단을 건너는 때는 곡식을 거두는 시기였습니다. 보통 봄철 유월절 무렵에 해당하는 시기입니다. 이때는 요단강이 시작하는 발원지에서 눈이 녹은 물과 봄비로 수위가 많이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요단강은 평소보다 폭이 넓어지고 물살도 강해집니다. 이렇게 요단강의 물살, 물살이 가장 거셀 그 시기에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요단강을 건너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런 장비도 없이 오히려 언약궤를 메고 그 요단강에 물을 담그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 중 특별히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반응이 십오 절 하반절에 나옵니다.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먼저 요단강에 물을 담굽니다. 그리고 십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요단강에 발을 담그자 그 거센 요단강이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마른 땅에, 마른 땅에 굳게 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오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른 땅으로, 마른 땅으로 건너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지혜가 꼭 필요하고 이 지혜를 잘 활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지혜도 분명히 맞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필요하다는 것을 배우, 배웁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크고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특별히 오늘 제사장들이 먼저 물에 발을 담그었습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연결시켜주는 영적 리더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제사장입니다. 가정에서는 하나님과 자녀 혹은 남편과 하나님을 연결시켜주는 제사장이고, 회사에서는 우리 직원들, 거래처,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 하나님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제사장이고, 교회에서도 나는 제사장입니다. 제사장이 조금 앞서 언약궤를 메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요단강에 물을 담그었던 것처럼 제사장인 우리도 조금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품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세상 속에 있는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 우리의 발을 담그십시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놀라운 말씀의 능력을 보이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품고 세상 속으로 나아갑니다. 순종하는 믿음 주셔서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토요일 예배를 위한 기도. 성령 하나님의 감동으로 마음이 열리고 말씀이 들리고 아름다운 찬양 올려드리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되게 하옵소서.
한 사람이면 충분했던 주님,
예배를 준비하는 손길들에 하나님의 은혜와 감동이 끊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
예배를 통해서 서로 기쁨으로 품어주고 용서하고 사랑하며 하나된 지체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 그 사람이 내가 되길 원해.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 나를 향한 계획 주님이 잘 아시네. 주를 향한 나의 삶 전심으로 주께 경배. 그 사람이 내가 되길 원해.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 나를 향한 계획 주님이 잘 아시네. 주를 향한 나의 삶 전심으로 주께 경배. 주님의 뜻 선하시며 언제나 함께 하시네. 주를 향한 나의 맘 온 맘 다해 주를 신뢰, 나를 향한 계획 주님이 잘 아시네. 주를 향한 나의 삶 전심으로 주께 경배해. 주님의 뜻 선하시며 언제나 함께 하시네. 주를 향한 나의 맘 온 맘 다해 주를 신뢰해. 한 사람이면 충분했던 주님, 주 말씀에 순종하는 자, 한 걸음마다 하나님 말씀 의지하여 주님의 마음에 동참하는 자.